아까운 도시락. 이천십구 년 삼월 온라인 커뮤니티에 글을 올린 이는 자기소개부터 시작했다. 사 년 전 남편과 결혼하면서 다섯 살 딸을 함께 얻었다고 했다. 남편과 그의 전처 사이에서 태어난 아이. 그 작은 존재는 이 결혼에 대한 주변의 만류를 불렀고 글쓴이 역시 잘 해낼 수 있을지 스스로에게 의구심이 들었다고 고백했다. 하지만 셀 수 없이 반복된 고민의 결론은 늘 같았다. 아이를 처음 봤을 때부터 왠지 낯설지 않았다. 주위의 어색한 시선이 느껴질 때마다 이 아이를 내가 품어야겠다는 의지가 솟았다고 한다. 인연이란 게 정말 있다면 이런 것이겠구나 하면서. 그렇게 가족이 된 아이는 말수가 적었다. 다섯 살을 미운 다섯 살이라고도 하고 유아 사춘기라고도 하던데 이상했다. 떼를 쓰기는커녕 조잘대지도 않았다. 너무 과묵하고 어른스러웠다. 그럴수록 글쓴이는 애가 탔다. 왜 내게 곁을 주지 않을까? 아직 나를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됐나? 혹시 내가 얘한테 잘못한 게 있었던 걸까? 하는 의문이 초조함과 함께 밀려왔다. 둘이 같이 간 마트에서 아이가 장난감 하나를 만지작거리길래 갖고 싶냐고 말을 걸었더니 깜짝 놀라며 아무렇지 않게 내려놓는 모습을 보고 어찌나 가슴이 아프던지. 그런 나의 마음을 아이도 언젠가 알아줄 거라고 믿으며 참았다. 그렇게 사 년의 세월을 담담히 전하던 글은 어느새 당시 이 글을 쓰던 날 아침의 일로 이어졌다. 아홉 살이 된 아이가 학교에서 소풍을 가는 날이었다. 글쓴이는 새벽부터 일어나 도시락 레시피를 뒤적였다. 흰 쌀밥을 주물러 앙증맞은 캐릭터 얼굴을 빚고 김으로 익살스러운 표정을 입혀서 주먹밥을 만들었다. 소시지는 칼집을 내 문어 모양으로 구웠다. 아이가 친구들에게 도시락을 자랑하는 모습을 상상하며 과일도 예쁘게 잘라 담았다. 도시락을 열면 호들갑을 떨진 않더라도 분명 웃음 지을 거라고 생각하면서 정성껏 준비해 보냈다. 아이가 소풍에서 돌아왔다. 도시락은 어땠니? 눈치를 보던 아이는 제 방으로 쏙 들어가 버렸다. 부끄러워서 그런가 하면서 아이 가방에서 조심스레 도시락통을 꺼냈다. 뚜껑을 열자 손대지 않은 주먹밥이 눈에 들어왔다. 아침에 만든 주먹밥 얼굴이 흐트러짐 없이 남아있었다. 이래도 웃지 않을래? 하듯이 웃긴 표정을 짓고 있는 주먹밥을 보는데 그만 눈물이 터져나왔다. 언제가 됐든 아이의 마음이 열릴 때까지 기다리고, 기다리자고 다짐했던 사, 사 년을 견딘 결심이 그 순간을 버티지 못했다. 가슴에서 무언가 내려앉았다. 스스로가 너무 바보 같다는 생각에 화가 치밀었고 방에서 나와 슬그머니 다가오는 아이를 못 본 척했다. 그때 우물쭈물하던 아이는 눈물 고인 새엄마의 얼굴을 보더니 슬쩍 옆에 자리를 잡았다.
그러고는 그 작은 입으로 너무나 커다란 고백을 꺼냈다. 도시락이요. 맛없어서 안 먹은 게 아니에요. 아까워서 못 먹은 건데. 울지 마세요. 고마워요, 엄마. 아이를 와락 끌어안고 엉엉 울음을 터뜨리자 아이가 함께 울었다. 둘 사이에 가로놓여 좀처럼 무너지지 않던 벽이 마침내 녹아내리는 순간이었다. 글쓴이는 글을 마무리하면서 이렇게 적었다. 엄마가 된다는 것은, 특히 새엄마가, 새엄마로 산다는 것은 아주 힘든 일인데요. 동시에 너무나 행복하고 고마운 일이네요. 저 이만큼 벅차도 되는 걸까요? 이렇게 행복해도 되는 걸까요?